네, 맛과 스토리로 충분한 가치를 지니고 있는 하동 녹차. 앞으로 많은 사랑을 받길 기원하겠습니다. 이번 소식은 우리 농업에 힘을 불어넣는 조금 특별한 특강에 대한 소식인데요. 에너지 넘쳤던 그 생생한 현장 속으로 지금 출발합니다. 충남 연기군 농업기술센터 방방곡곡 사랑방 특강을 듣기 위해 삼백여 명의 사람들이 강당에 모였습니다.
여기 영주 다니신 분들 기억하실 겁니다. 우리
오늘의 특별 강사는 농촌진흥청 민승규 청장.
자, 지금은 어때요? 모든 게
한국 농업, 꿈이 에너지다라는 주제의 특강에서 그는 꿈을 갖는 것이 강한 농촌과 농업의 첫 걸음임을 강조했습니다. 또한 가족 중심의 소규모 농업 경영체의 역량 강화를 위해 정부에서 추진 중인 강소농 프로젝트와 농업 차별화 전략 등에 대한 강의를 이어나갔습니다. 또한 민 청장은 충남 태안의 이원 방조제를 방문해 청정 태안의 모습을 기원했습니다. 세계 최대 크기의 이 벽화는 지난 이천칠 년 최악의 기름 유출 사고 당시 태안을 살리기 위해 노력한 자원봉사자들을 기념하기 위해 제작된 손도장 벽화입니다.
것 같아요. 고맙습니다.
사랑으로 되살린 기적의 태안처럼 꿈을 품은 우리 농업에도 성공과 발전이라는 기적이 일어나길 기원해봅니다.